안녕하세요. 오토사운드 20입니다. 저희는 아우디 A6 2008년식 차량에 광옥스 인터페이스를 사용해 메인 모니터로 4개의 외부 입력을 생성한 후 스마트폰으로 음악을 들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하였습니다. 스마트폰으로 음악을 들으실 경우 멜론이나 엠넷 또는 소리바다 그리고 어떠한 네이버 음악 등 바로 스트리밍해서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, 음악은 CD 음질 수준으로 아주 깔끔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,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.
아우디 A6 2008년식 차량의 광옥스 인터페이스로 4개의 외부 입력 생성 후 스마트폰으로 음악 듣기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